일단은 APEC 시작은 1시간씩 늦었어요. 일단 시작부터가 1시간이 늦어서 점점 다 뭐 연설도 그렇고 한미 정상회담도 그렇고 다 1시간씩 늦어졌어요. 원래 오전 10시 반에 해야 되는 거를 11시 반에 시작했고 12시에 연설하기로 한 게 1시, 그리고 오후 1시에 시작하기로 한 정상회담은 또 오후 2시 12분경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장면이 나오게 되면은 보통 비판을 쓰는 그런 기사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찾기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트럼프 대통령 도착하자마자 뭐 YMCA 연주를 했는데 이런 부분들을 또 좌우가 다르게 해석해요. 막 좌파 패널 분들은 아, 이거 그만큼 많이 신경 쓴 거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좋아하는 노래를 센스 있게 틀어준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우파분들은 아, 그래도 국가를 틀어야 되는 것 아니냐 하는 식으로 의전의 문제점을 지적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또 시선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늦게 도착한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서 예우 같은 경우는 최고 예우였어요. 뭐 이런 비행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전투기도 옆에 있었고 또 왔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비행기는 에어포스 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동할 때는 마린원이라는 헬기, 더비스트라는 차량 이렇게 해가지고 총알 맞아도 막 그냥 잘 달릴 수 있는, 특히 차량 같은 경우는 맞고 나서도 수십 킬로로 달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게 우리나라 전투기가 트럼프 대통령이 탄 에어포스 원을 엄호하면서 그 근방에서 같이 막 오기도 하고 어, 많은 엄호를 받으면서 온 그런 최고 예우로 트럼프 대통령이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오자마자 이제 얘기를 한 게 모두 다 한국처럼 되고 싶어 하지만 한국의 비결을 완전히 다 풀어내지는 못하는 것 같다라 얘기를 하면서 한국의 경제 성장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사실 경제 성장을 이룩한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이나 여러 대통령들이 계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많이, 당연히 뭐 트럼프 대통령이 부각하기는 어렵겠지만 이런 부분들을 한국의 비결이 무엇인가, 왜 경제 성장을 할 수 있었는가에 대해서 국민들이 좀 다시금 되새기는 그런 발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게 그런 좌파 언론에서 많이 다뤄진 건데 한국이 소중한 친구이자 동맹국이고 이재명 대통령은 정말 훌륭한 분이다. 이거를 거의 뭐 많은 대다수의 좌파 언론에서 썸네일로도 쓰고 그런 기사 제목으로도 반영을 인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나왔고, 근데 지난 일본 총리와의 만남에서도 다카이치 총리한테 되게 그런 칭찬이 섞인 말이나 최고의 그런 소중한 동맹국이다 이런 표현들을 요즘에 자주 트럼프 대통령이 하고 있는 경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 경제 기적 만들었다 보고 배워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무역 협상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 타결에 가까워진다고 지난번 때부터 얘기를 했는데 언제 어떻게 구체적인 사안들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도 구체적인 게 막 정해진 거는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이런 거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여기서 또 갈렸어요. 언론에서는 뭐 성공적이다, 안 성공적이지 않다 이렇게 서로 색채에 따라서 비판을 하거나 옹호를 하거나 칭찬을 하는데 그런 걸 다 떠나서 시각차를 떠나서 결론적으로 어떤 게 지금 합의가 됐고 정작 중요한 외교적인 뭐 관세라던가 미국과의 입장차를 어떻게 좁혔는가, 그거는 결과론적인 것인데 거기서는 줄어든 게 전혀 없다는 거죠. 한국에서는 안보 부분 합의문을 먼저 발표해달라 얘기를 하고 미국 같은 경우는 관세 협상부터 확실하게 정해라. 그러고 나서 안보 부분도 발표하겠다. 여기부터가 순서부터가 지금 차이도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한 정부 관계자가 얘기하는 거는 APEC 계기로도 타결되기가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트럼프 특성상 정상 간 담판 시도할 가능성도 있다는데 이것도 하나 가능성이지 대체 언제 우리나라가 이런 부분에서 안보 부분이든 관세 부분이든 정리가 돼가지고 외교적인 불안감을 국민들이 해소할 수 있을지 언제 해소할 수 있을지를 모르는 상황입니다. 또 하나는 어떻게 해나갈지도 많은 차이들이 보입니다. 현재 대미 투자 펀드 쟁점은 뭐 이렇게 연간 10년 동안 연간 175억 달러에서 200억 달러 사이를 지불하고 뭐 연간 250억 달러 지불하고 투자 원금의 90%, 뭐 수익이 났을 때 90%, 투자처 선정은 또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도 아직 쟁점으로만 남아있지 타결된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뭐 연설에서든 아니면 정상회담에서든 이런 발언들이 하나라도 정해진 게 있었다면 나오는 게 정상인데 취임 이후 때부터 계속 지금 이게 타결이 안 되고 있고 전혀 뭐 딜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추가적으로 미국 같은 경우에 오늘 한국에서 연설을 하는데 오히려 도요타 회사가 우리나라에 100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다. 이런 것들을 또 강조하는 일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것은 얘기가 없었고 주로 일본에 대한 부분들은 되게 구체적인 사안들에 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한국 대통령을 총리로 오기 해가지고 백악관 실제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국무총리로 오기를 해서 양자회담했다 했는데 결국 끝에는 수정이 됐어요. 근데 계속 국무총리로 오기돼 있었던 그런 것도 하나 시작 지점에서 이슈가 됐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예산인데 이번에 호텔 준비하면서도 되게 논란이 많았잖아요. 뭐 시진핑이 머무는 신라 호텔은 예약이 갑자기 취소됐다가 다시 또 취소를 안 시키는 거나 그리고 또 지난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이 뭐 APEC 준비하는 부분에서도 예산을 삭감했거든요. 근데 그걸 다시 복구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지금 한미 정상회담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우리 대통령님께 특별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겁니다라고 하는데 당연히 우리나라 예산으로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을 향한 선물을 준비한 거니까 국민들이 선물하는 건 맞는데 이런 부분들에서 이렇게 국민들한테 미리 이런 것들을 알지 못했었고 또 입장을 바꿨을 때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 혹은 보수 대통령 그 누가 이렇게 판단을 해서 선물을 했다 하더라도 엄청 물어뜯었을 거예요. 뭐 이거 업체는 어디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예산을 이렇게 쓰면 어떡하냐, 뭐 국민들이 줬다고 했는데 국민들한테 물어보기나 했냐. 아마 상당히 비판했을 지점이고 저는 살짝 이런 부분들이 내로남불로 보였습니다. 근데 당연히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거 봤는데 완전 국빈 중에서도 제일 대우받고 이런 선물까지 받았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좋은 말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게 사실상 예의고 트럼프 대통령의 뭐 정치적 색채나 이런 걸 떠나가지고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고 봅니다. 당연히 사람이라면. 그래서 또 한 번 언급을 해요. 한국과 미국은 아주 강력한 동맹 관계이고 앞으로 이것을 통해서 더욱더 뭐 견고해질 것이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했는데 이런 것들이 또 이제 기사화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언론 지금 네이버 뉴스 다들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부분들은 생각보다 많이 헤드라인에 없습니다. 헤드라인에 없고 거의 뭐 요런 부분들, 이재명 대통령 훌륭하다 이런 부분들을 다 헤드라인으로 가져오고 네이버 뉴스만 들어가 보셔도 아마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예요, 이거. 이게 훈장인데 이 비용이 금값만 1억 3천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작하는데 한 달이 소요됐다고 해요. 금관은. 그리고 또 대훈장 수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대통령 최초로 받은 건데, 어, 이재명이 여태까지 가장 많이 논란이 됐던 지점이 반미, 친중 이런 부분인데 이렇게 함으로써 뭔가 그런 것들을 좀 타개하려는 정치적인 의도가 있는 것인지 그것을 알 수 있으려면 이런 행동보다는 실질적인 결과를 봐야 되는데 정작 아직까지도 협상이 되고 있는 부분은 없다라는 거, 그런 부분들을 조금 지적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하나는 여기서 끝나지만은 않아요. 무궁화 대훈장도 있고 신라 금관 모형도 있고 그 마가 모자까지 챙겼고 또 멜라니아 여사를 위한 향수까지 챙겼고 게다가 사진집이랑 <laughs> 성경까지 챙겼다고 하는데 어, 참 이런 부분들을 보면 여태까지 한국에서 이렇게 교회를 공격하고 또 교회를 이끄시는 목사님을 공격하고 교회 압수수색까지 했는데 이렇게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성경에 있어서 선물을 하는 이런 모습들도 저는 좀 웃기다 싶었습니다. 또 하나는 콜라까지도. 그러니까 되게 신경 많이 썼어요. 미국 대통령 트럼프한테는 상당히 신경 많이 쓴 거는 언론에서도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콜라까지도 트럼프 숙소 호텔 측에다가 다양하게 준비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은색 라벨 다이어트 콜라 제품은 국내에서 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미국에서까지 직접 준비를 하고 이런 것까지 다 사안 하나하나를 디테일하게 챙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 오찬 메뉴, 이거는 그 흑백요리사에서 준우승한 그 에드워드 리 셰프 있잖아요. 이분이 총괄 셰프로서 함께 했고 음식들도 뭐 한미동맹 전성기 평화기원, 황금빛 디저트 이렇게, 그리고 뭐 트럼프 고향인 뉴욕 성공 스토리를 상징하는 사우전 아일랜드 드레싱의 전체 요리, 그리고 나머지는 한식 코스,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음식들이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하나하나가 다 어찌됐든 아, 논란이 됐을 거예요. 어떻게든 공격을 해왔었으니까 사소한 음식 가지고서도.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것도 눈여겨봤는데 호텔을 원래는 되게 그 지역의 근처에 있는 호텔이나 그리고 경찰분들은 포항에 있는 호텔에서 묵거든요. 근데 세계 경제인들을 따로 묵을 호텔, 물론 당연히 대우를 해줘야 되긴 하지만 이거를 아예 배를 하나 이렇게 불러가지고 바다 위 호텔을 이렇게 불러서 돈을 또 쓴 거예요. 예산을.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또 꼬집을 수 있으면 꼬집어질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동안 민주당이 해왔던 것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식당이나 바, 수영장, 공연장, 회의실 등 다 있고 4박 5일 동안 기업인 1,000여 명이 여기를 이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는 뭐 이렇게 바도 있고요. 식당도 엄청 초호하고 안에 뭐 영화관부터 놀 수 있는 공간까지 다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와중에 반미 시위가 일어났어요. 반미 시위가. 근데 저는 이런 부분들을 또 꼬집고 싶은 건데, 어, 여태까지 중국을 이렇게 좀 중국인 무비자 입국을 반대하거나 중국인들의 민폐를 비판하는 시위에 대해서는 상당히 뭐 혐오스럽게 한다 하면서 아예 제압을 하려고 하고 실제로 경찰들의 제압들도 있었는데 대놓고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 온 곳 앞에서 노트럼프 기습 시위를 하고 경찰들 피해가지고 경찰들이랑의 충돌까지 일으켰는데도 이런 부분에서의는 뭐 혐오 아니냐라는 발언이 없는 걸 보면 저는 이게 위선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이재명이 하는 행동들이. 이렇게 무궁화 대훈장 주고 뭐 엄청 아유 최고십니다 하면서 의자 빼주고 금관까지 제작해줘 봤자 결국에 지금 우리나라에서 정치적으로 행하고 있는 부분들을 봤을 때 노트럼프 기습 시위하고 경찰이랑 충돌을 일으키는 실제로 일으키는 학생들을 향해서는 그저 뭐 어떠한 큰 제압이나 정치적인 결단 없고 그리고 뭐 그 외에 뭐 행진 시위하면서 중국을 비판하는 이런 중국인 무비자 입국을 반대하는 그런 청년들에 대해서는 경찰들까지 나서가지고 막 국정감사에서까지 얘기가 나올 정도면 저는 이게 위선이 있다는 거죠. 지금 하는 행동과 실제로 대한민국에서 정치적으로 어떤 결단을 내리고 있는지가 모순되는 지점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500조 원 대미 투자 반대, 뭐 일방적 협상 중단하라, 대미 투자 강요 반대 이렇게 하고 있고, 애초에 지금 이 투자에 대해서 어떻게 뭐 협상도 안 되고 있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거고요. 또 하나는 대통령 후보였던 사람이 여기 나가지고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이 반미 시위를. 권영국 씨. 나가가지고 지금 같이 반미 시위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부분이 대통령 후보로 나왔었고, 저는 이런 것들이 오히려 외교적 참사라고 보는 거죠. 이런 것들을 뭐 하지 말라고 막을 수는 없겠지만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으니까. 근데 똑같은 잣대로 저는 언론에서도 다뤄야 된다 생각을 하고, 똑같은 잣대로 민주당에서든 대통령실에서든 그 반중 시위를 막은 것처럼 확실하게 경계를 했어야 됐다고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충돌까지 일어난 거예요. 게다가 경찰이 감시하는 구역을 벗어났습니다. 다들 아시는 자유대학의 시위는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이 시위들이 오히려 경찰 감시 벗어나서 왕복 4차선 도로를 따라 달렸어요. 그래서 그 충돌 지점까지 도착한 겁니다. 이렇게. 이게 달리는 모습이에요. 이러고 달린 거예요. 지금 이러고. 보이세요, 이거? 이거 지금 뭐 1980년대 사진이 아니라는 게 전 충격적이에요. 진짜. 북한인가 싶었습니다. 저 북한 애들로 내려왔나. 이거 뭐야. 제가 지금 보면서도 놀라워요. 여기 경찰들 피해가지고 이렇게 간 거예요. 여기에 모여 있어야 되는데. 야. 그리고 또 이런 반미 시위하는 친구들이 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집회 때 뮤지컬까지 하면서 대한민국이 미국의 보호를 받고자 원한다면 미국의 첨단 무기 대량으로 구입하며 전쟁 위기를 고조시킨 죄라고 하면서 약간 뮤지컬 형식으로 이렇게 선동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 이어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안 맞겠죠. 이재명 입장에서는. 미 대사관 앞에서 얼마 전에 그 성조기를 찍는, 미국 국기를 찍는 그러한 일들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반미 시위가 그 와중에 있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 있었던 일은 같은 날 트럼프 대통령 오기 전에 이태원 참사 3주기 기억식을 했어요. 근데 10시 29분에 사이렌이 울리고 나서 이제 이재명 씨가 하나 영상 편지를 남기는데요. 그거 한번 보시면 저는 더 이게 어이가 없었습니다. 왜냐면 이날 트럼프가 오고 말고를 떠나서 이 직전에 있었던 사건들이 하나 있는데 그거 보고 나서 이재명 씨의 영상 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평해전 때 그 분들이 국가유공자를 못 받은 것에 대해서 비판하는 거예요, 차관을. 근데 이런 부분들이 이번 국정감사에서 논란이 됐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하나의 발언이 없습니다. 나라를 지키다가 희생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병원 진료 왜 받잖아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 게 심사관으로 있었어요. 이 사람도 명단 제출하세요. 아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차관. 아까 우리 존경하는 유동서 의원님 말씀하셨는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8명 중에 4명에 대해서는 많이 된 거 아니야? 그러면 6.25 참전 유공자들도 다 유공자로 인정해야 되겠네? 이 발언한 거 맞죠? 다소 부적절해요. 이게 지금? 이게 무슨 거짓 적선하는 거예요, 지금? 국가 유공자 인정하는 게 흥정하는 거예요, 지금? 당사자들이 뭐라?
어찌됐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진짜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지키신 분들에 대해서는 국정감사 때 이렇게 폄하한 논란이 국가보안부 차관에서 있었는데도 정부에서는 딱히 그런 거에 대한 공식적인 사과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10시 29분에 사이렌을 이렇게 울리면서 했는데, 아, 당연히 이분들에 대한 애도를 표하는 것이 당연하고 모두의 목숨은 소중하지만, 나라를 지키다가 희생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 대해서 존중은커녕 이제 뭐 폄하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인데, 그런 게 진짜 저는 더 크게 사과해야 될 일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늘 10월 29일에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최근 이재명의 노동 이슈 발언이 있었는데 이게 동일노동 동일 임금을 주장하는 사람이 이렇게 고민을 막 얘기하는 거예요. 영상은 있기는 한데 제가 다음에 또 따로 톡방에 올리거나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공 부분에서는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해달라 이런 얘기인데 이게 문재인 정부 때 나왔던 얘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정규직이 전환이 되는 일들도 있었고 문제가 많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노동계에 있으신 분들은 이것마저도 지금 노동정책에 불만이라고, 이게 8년 전 뉴스고 이게 6년 전 뉴스예요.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많이 타협 지점을 봐줘도 더 달라, 더 달라, 더 달라 하는 게 여태까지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뭐 협상이나 타협이 안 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문제점도 당연히 많을 테고요. 동일 노동, 동일 임금이. 그래서 댓글을 봤어요. 이 영상 춘천 MBC 뉴스인데 댓글에서도 생각보다 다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저랑. 치열하게 공부해서 시험 합격한 사람과 시험 통과 안 한 사람을 똑같이 취급하는 거야말로 차별이다. 계약직을 무기계약직으로 전환해준 것도 혜택인데 이제 월급도 올려달라면 할 말이 없다. 전제가 잘못됐다. 동일 노동이 아닌데 동일 임금이라 정규직 가는 일이다라고 책임의 정도가 다르다. 이렇게 지금 그래도 이런 동일 노동 동일 임금에 대한 이미지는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APEC부터 시작해가지고 반미 시위 있었던 것, 또 10월 29일 날 있었던 일, 오늘 있었던 일이랑 또 지난 대구에서의 이재명의 간담회에 있었던 이슈도 짧게 한번 다뤄봤습니다. 감사합니다.